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1절에서 15절까지 읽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도행전 강해 30번째 시간, 여기 이 사람들 그리고 저기 저 사람들과 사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신앙 공동체이지만 신앙이 없거나 신앙과 무관한 사람들 속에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이지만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예배를 모르는 사람들과 더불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상에 속하지 않은 세상 속 교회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예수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속에 세상 속에 사셨습니다. 완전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겉모양만 사람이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사람의 희로애락을 다 이해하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이신데 사람이셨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세상에서 구분되는데 세상 속에 있습니다. 더 강렬하게 표현하면 세상이 아닌데 세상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성육신적 교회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역할에 있어서는 선교적 교회라고 설명합니다. 교회의 본질을 설명할 때는 성육신적 교회라고 하지만 그 역할을 설명할 때는 선교적 교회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본문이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에서 나온 바울 일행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거쳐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습니다. 바울은 늘 하던 대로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가 성경 강론을 했습니다. 세 주에 걸쳐 성경 강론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바울 일행이 전한 복음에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데살로니가 거주 유대인들이 이 벌어지는 일에 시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거리에 불량배들을 끌어모아다가 패거리를 지어서 시내에서 소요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 일행이 머물고 있는 야손의 집을 습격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바울 일행이 그곳에 없었습니다. 열이 난 그들은 야손과 신도 몇 사람을 시청 관원들에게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이 말을 들은 군중과 시청 관원들 안에 야단법석이 났습니다. 로마 황제의 지배하에 살고 있는 그들에게 야단 날 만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군중들의 선동은 데살로니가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시청 관원들은 야손과 그 밖의 사람들에게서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의 일은 이렇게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했습니다. 보석금을 내고 나온 형제들은 밤중에 급히 바울 일행을 베레아로 보냈습니다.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였습니다. 베레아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여전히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성경 강론을 했습니다. 성경 강론을 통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호되게 당했으면 잠시 몸조심이라도 하는 척 해야 하는데 이 양반들은 여전했습니다. 소위 물불 안 가리는 호전적 공격적 선교단체들이 이 모습을 롤 모델로 삼습니다. 봐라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과연 바울 일행의 선교 방식이 호전적 선교단체의 선교 방식과 같았을까요? 바울 일행의 선교 방식은 당시의 방식의 복음이라는 숟가락을 얹는 방식이었습니다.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면 누구든 안식일이면 회당에 가고 회당에서는 누구든 성경을 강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강론의 내용이 들을 만하면 듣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안 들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 일행은 누구나 얻을 수 있는 성경 강론의 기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고 전한 것입니다. 못 들어오게 하는데 억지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전할 기회를 주지 않는데 막무가내로 전한 것이 아닙니다. 절차상, 과정상 어떤 하자도 없었습니다. 도시마다 호의를 보이고 베푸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은 이를 증명합니다.
그런데 호전적 선교단체, 공격적 선교단체들은 못 들어오게 하는데 억지로 들어갑니다. 전할 기회를 주지 않는데 막무가내로 전합니다. 절차상, 과정상의 하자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감히 누구든 그리스도의 복음을 막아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불교 사찰에 들어가고 이슬람 사원에 들어가 막무가내 행동을 하는 것은 바울 일행이 취한 태도가 아닙니다. 그러니 자신들의 선교 방식을 바울을 이용해 더 이상 자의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사도행전의 베레아 사람들을 평가하는 내용을 흥미있게 보게 됩니다. 11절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사도행전의 평가는 더 너그러운 사람들, 더 고상한 사람들, 더 마음이 트인 사람들이라는 평가였습니다. 이는 데살로니가 거주 유대인들이 보여준 모습과 비교한 것이니 앞서 당한 소동이 만만치 않았음을 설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바울 일행이 전한 복음에 호감을 갖게 된 베레아 사람들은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보기 위해 날마다 성경을 읽고 연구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들에게는 예의 바른 진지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감정에 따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 과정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지요. 읽고 연구하면서 복음의 세계로 한 걸음씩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는 베레아 사람들의 이러한 믿음 증진 방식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듣고 믿음을 결정하는 태도가 아니라 읽고 연구하며 믿음을 증진시키는 태도가 신앙을 건강하고 견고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태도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보실까요? 12절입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이를 새 번역으로 읽어보죠. 따라서 그들 가운데서 믿게 된 사람이 많이 생겼다. 또 지체가 높은 그리스 여자들과 남자들 가운데서도 믿게 된 사람이 적지 않았다. 어떤 결과입니까? 소위 감정에 호소하는 부흥의 스타일은 일시적인 열정과 열심을 갖게 할 수는 있으나 지속적이고 견고함에서는 약합니다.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사경의 스타일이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그 열정과 열심을 오래 지속시킵니다. 그런데 베레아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과 또 다른 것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13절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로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무슨 설명인가요? 베레아에서도 데살로니가에서와 마찬가지로 바울 일행건으로 소동이 났는데 주동자들이 베레아 사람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베레아에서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서 소동을 일으켰던 그 사람들, 데살로니가 사람들이었습니다. 빌립보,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레아. 자, 데살로니가는 베레아 옆 도시이기 때문에 접근이 용이했을 것입니다. 여하튼 데살로니가에서 소동하여 바울 일행의 사역을 방해하던 이들이 여기 베레아에도 나타났습니다. 저기 있던 사람들이 여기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저기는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나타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현장에는 늘 크고 작은 방해가 있습니다. 물리적이든 정신적이든 어떤 형태의 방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간과한 채 하나님 나라를 전하겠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하고 각오가 필요합니다. 특히 다원화 시대, 지구화 시대에 맞는 준비와 각오가 필요합니다. 무엇일까요? 소통의 마인드입니다. 특히 타종교, 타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소통하겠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수용이 아닌 이해입니다. 수용은 그 종교, 그 문화를 내가 믿는 종교와 내가 사는 문화와 다르지 않다고 믿고 특히 그 종교의 구원과 내가 믿는 종교의 구원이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라고 하는 것은 그 종교, 그 문화를 내가 믿는 종교와 내가 사는 문화와 다르지만 다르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격적 만남을 하겠다는 태도입니다. 이렇게 배척이 아닌 이해로서 다원화 시대, 지구화 시대의 선교 전략을 세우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는 교회를 선교적 교회라고 합니다. 베레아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다행이지만 대부분은 데살로니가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복음과 이를 전하는 일에 대해 소동하고 저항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 일행이 당시에 보여준 이들을 대하는 대처 방식은 다양합니다만 오늘 본문에서는 도망처럼도 보이지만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도 한 방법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그러므로 광장의 교회로서의 선교적 교회의 특징 중 하나가 이동성 또는 유목성입니다. 굳이 한 곳, 한 형태를 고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교회만이라는 갇힌 사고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일상에 주목하고 개인의 삶의 현장을 거룩하게 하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간에 시간과 에너지를 묶어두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속한 세상 곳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에너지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사용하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변명 같지만 우리 교회는 여러분을 교회로 불러들이는 시간, 머물게 하는 시간을 줄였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여러분의 편리함으로 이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일상의 성자, 바로 일상의 성자로 사시기를 바라기에 교회로 불러들이는 시간, 머물게 하는 시간을 줄였을 뿐입니다. 도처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습니다. 다양한 생각과 행동의 사람들이지요. 이들과 함께 교회는 살아야 합니다. 이들의 비위를 맞추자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과 함께 살려면 일상의 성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베레아 사람들처럼 성서를 읽고 연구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선교적 교회는 교회에 머무는 시간보다 일상을 사랑하는 것을 격려하는 교회이므로 개인의 영적 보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처럼 성서를 읽고 연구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말하기는 오늘의 말씀의 교훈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은 교회와 삶, 이 경계를 잘 구분하고 살아낼 수 있게 하옵소서. 복음의 열정으로 복음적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